예, 올라가시죠.
아, 예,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네네네네.
세상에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당대표로 나온다 그래가지고 그랬어.
네. 네네. 네.
개혁도 하긴 해야 된다고 다 사람 다 그랬어.
아, 어떻게 감사해요.
정말이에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너무 있잖아. 너무 용감 일상에.
아, 자, 저 이제 약간 생각 없이 살죠, 제가.
<laughs> 정말 그래야 되거든. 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아, 참.
의원님, 여기는
제가 좀 투병 중인데.
예, 예.
백년가게 국민운동본부 송치형 위원장님이세요.
예, 예. 아, 예.
아, 그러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송치형입니다.
아이고, 세상에. 아이, 김은혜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이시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청계천 재개발 반대하는 거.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김은혜라고 합니다.
여기는 그 청년 창업 청계천에서 예, 창업했는데.
아, 아이고, 아, 그러세요.
이동엽이라고 합니다.
예.
이동영 박사님, 이동영
네, 이동엽. 근데 제가 사실은 이 동네를 이제 5, 6년 전에 이제 들어왔거든요. 지금도 최근에도 이제 사업이 잘 안 돼서 나오긴 했지만 멀리 안 가고,
들어오셨다는 건 어디로 들어오셨다는 거죠?
저는 이제 그 당시가 이제 박원순 시장님이 이제 도시재생 이제 사업을 시작하는 시기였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 동네를 재개발을 이제 거의 안 하고, 뭐 완전히 안 한다고 말씀하지 않아요. 거의 안 하고 이제 재생하려 그러니 이제 당신 같은 이런 젊은 기업이 와서 같이 이제 우리랑 한번 호흡을 맞춰서 뭔가 잘해보자. 그래서 세원상가에 이제 메이커스 큐브라고 해서 그런 젊은 기업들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기 1호 입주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3D 프린터를 직접 설계해서 만듭니다. 어디 가져와서 파는 게 아니고 설계도 제가 직접 하고 생산도 직접 하고 이제 파는 그런 일을 하니까 사실 상징적으로 볼 때는 첨단 산업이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다 부품을 다 수급하고 국내에서 가공하고 만들고 있었거든요. 그게 저 같은 입장에서는 <clears throat> 사실 이 동네가 천국이에요. 그게 너무 이 동네가 반갑고 되게 이 보고라고 보는데, 근데 저같이 외국에서 오래 살고 영어도 하고 사실은 배운 거 많은 사람이 눈으로 봐도 이 동네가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사실은 제가 여기 들어올 때는 너무나 큰 꿈을 갖고 온 거죠. 왜냐하면 저는 캐나다에서도 사업을 했었는데 거기는 이런 동네 없어요. 뭐 물건 살라 그러면 없으면은 뭐 몇 주 기다려야 되고, 뭐 그래도 안 오면은 못 사는 거고, 이 동네는 뭐 가서 물어봐서 없다 그러면은 제가 가려고 하면 붙잡고 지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 뒤에서 만드세요. 그러니까 여기 다 공장이 있고 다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와, 여기는 완전 내가 설계하고 내가 아이디어 내고 내가 뭐 말만 하면 다 들어주는구나. 여기 뭐 30년 일하신 분들, 20년 일하신, 20년 되면은 거의 신참입니다, 이 동네에서는. 그런 분들이 다 즉석에서 만들어주니까 맨날 제가 하는 얘기 있어요. 언론사에다 얘기 많이 했습니다, 이미. 쓰레빠 신고 다니면서 뭐 부품 사고 가공하고 뭐 색깔도 칠하고 여기 다 있어요. 여기 색칠하시는 분들 뭐 있고요. 쇠 깎는 분들 계시고 뭐 나사 볼트부터 시작해서 뭐 안 파는 게 없거든요.
우리 한국에 있는 분들은 여기 오래되고 낙후되고 후져갖고 자꾸 밀어버리고 자꾸 새 건물 짓자 그러시거든요.
음.
되게 어리둥절한 거예요. 사실은 가로수길 같은 데 가서 막 외국 카페 같은 데 보면 멋지다 그러지만 그런 게 너무 이제 흔해지면은 보기 싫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젊은 애들이 다 이 동네 와갖고 여기서 힙지로라 그러고 여기 감성이 어떻고 여기 무슨 이렇게 담배 팔고 이런 구멍가게 가면은 라면 막 끓여주시고 이러는데 그거 멋있다고 가서 그거 사진 찍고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바로 옆에서 인쇄하시고 바로 옆에서 쇠 깎고 이게 공존하니까 이게 멋있는 거지. 여기가 사실은 다 카페 들어오고 다 술집 들어와도 문제고 사실은 일부러 강제로 그렇게 만들어도 문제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는 굉장히 아름답게 보존이 돼 있는 건데 와, 이거를 부시고 뭐 건물을 새로 짓는다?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와, 이거를 뭐 새로 개발해서 더 멋진 곳을 만든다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이거는 그냥 국보급을 그냥 없애버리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진짜 애민 사상을 갖고 여기를 시각으로 쳐다봐야 되는데 전시행정. 내가 있을 때 뭘 바꿔야지, 뭘 바꿔야지.
음, 음.
왜냐하면 역사는 과거하고 현재하고 미래가 공존하는 게 역사지 현재하고 미래만 쳐다보면 역사가 아니에요, 이거는요.
그렇죠.
미국이 가장 부러워하는 대한민국 역사가 5,000년인데 걔는 끽해 200년밖에 안 돼요. 100년 된 것도 막 닦고 보존했는데 우리나라는 여기 600년 전 그 이조시대 때 조선시대 때 있던 여기가 그 장인들이 그때부터 형성해놨던 저절로 이어져 온 그런 건데 그거를 못 지키고.
음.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저는 <clears throat> 아버님 때부터 해서 이 동네에서 지금 54년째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이 업을 하면서 요즘에는 제가 새벽 5시에도 와보고 이 동네 돌아보고 6시에도 돌아보고 캄캄하죠.
음.
근데 저 공사 현장은 <clears throat> 그 시간에도 움직입니다. 저는 이 업을 54년을 하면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를 끌고 가는 것은 그럼 뭐냐. 대기업들이라든가 결국은 산업공업이거든요. 저는 이 대한민국의 산업의 역사는 공업이다. 그 공업의 시작은 공부다라는 그런 제 업에 대한 프라이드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런 쉬운 결정들을 이렇게 내릴 수 있는 것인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건 제가 이 시장부터, 이게 없어지기 전에 이 시장부터 제가 그 기록으로 좀 남겨야 되겠다 싶어서 사실 좀 책을 제가 한번 써봤거든요.
음.
제가 아까 여기 우연히 또
아, 그래서 아이고.
여기 있어요.
있더라고요, 여기에.
그거 꼽아놨어요.
예.
손님들한테.
제가 사서 이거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건 서점에서는 안 팔고요.
예.
제가 그냥 5,000부를 찍어서 제가 이 업을 해서 저희가
예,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세상에.
5대가 먹고 사는데 이 정도는 해서 제가 봉사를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이 100년 가게라는 것은 너무너무 만들어 나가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꼴랑 해봐야 저희 나라에 지금 10개인데 그나마 그 10개 중에서도 보진재라고 하는 크리스마스 실을 처음 만든 그 보진재라고 하는 그 회사가 작년에 문을 닫았습니다. 이제 9개입니다.
그러면은 일본은 33,000개, 우리는 9개인데 그럼 어떻게 이거를 키워나갈 것이냐. 100년 가게는 한 가정의 행복과 어떤 가정이 꾸려나가는 거, 그리고 그 가게가 이루어지면서 세금도 내고 결국은 그게 다 맞물려 가지고 국가가 돌아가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결국은 국가가 흔들리는 것이다. 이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가지시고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 말씀하신 것 같으니까 제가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예. 그러면 지금 현재 입법적으로 아니면 서울시 안에 의회 차원에서 하고 있는 뭐 조례들, 이게 제도적으로 행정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풀어주거나 묶어줘야 되는 게 뭐가 있나요?
여기서 이제 사업 인가가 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반발을 하니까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야, 니네 다시 가서 여기 사람들하고 다시 상생 협약을 해서 갖고 들어와라 한 거예요. 근데 아직 그게 안 갖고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서는 그거 안 갖고 들어가고 빨리 사인 받아서 그냥 여기 사람 지주들이 다 동의했다 이걸로 지금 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쪽에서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을 연출하냐면 나는 당신들을 위해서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그거 지금 그 시행사는 그거 콧방귀도 안 끼는 거죠.
그대로.
음.
그리고 자기네들은 지주 찾아다니면서 협박합니다. 저희 사장님은요, 그 여기에 가게가 있는데 끝까지 사인을 안 했어요.
그건 나중에 얘기해. 잘해주면 돼.
그랬더니 뭐라 하냐면 당신 돈 못 주겠다. 그러니까 저 뒤에가 뭐 한 12억을 받았나 봐요. 근데 여기 앞에 전면 가게인데 6억밖에 못 주겠다 이러고 엄포를 놓는 거예요.
어머,
그리고 그래도 사인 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어머,
왜냐하면 이거를 지켜야 되니까.
지금 여기도 그래요.
아, 예,
여기 을지면옥 있잖아요. 지금 을지면옥하고 여기 몇 분이 수용을 당했어요.
네.
여기는.
여기 되게 그래요.
저희도 여기도 을지면옥 건물인데 수용을 당했어요. 왜냐하면 박원순 시장이 을지면옥 을지다방을 보존시켜준다 그랬거든요.
어,
보존시켜 기사 크게 났었지 그래서.
기사도 다 났습니다.
예, 기사도 다 났는데 그냥 밀어붙이는 거 수용을 당했어요.
예.
을지면옥 여기 을지다방은 어떻게 얘기냐면 그 당시 하도 여론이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이건 사실은 문화재로 여겼지.
을지면옥도. 예, 예, 그렇죠.
문화재, 을지면옥 같은 경우는 문화재급이니까 워낙 오랜 기간 동안
예.
몇 년 됐죠, 을지면옥이?
지금 한 40여 년 됐어요. 그리고 서울시에서 우리는 오래 가게로 자기네도 저렇게 해줬어요.
아, 네.
예, 해주고 우리는 예, 저희 가게가 말도 못해요.
워낙 관광객이 많이 오고 오래된 사람, 여기 외국인들이 워낙 많이 오고 을지면옥 같은 경우도 워낙 오래된 가게고
을지면옥하고 저희는.
진짜, 진짜 옛날 모습
예,
예.
그대로네요.
그대로예요.
거기 외국인들이 많이 오고
저희 그러니까 그러는 거야. BTS 뭐 다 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가게가 유명하니까 BTS가 온 거지. BTS가 와서 저희 가게가 유명해진 게 아니거든요.
그러지는 않은 거예요. 워낙
아,
지금 이게 지금 우리 가게 오시는 손님들이 이게 다 이게 다 쓰고 가는 거예요.
유명하니까 외국.
지금 내가 이렇게 다.
세상에.
아, 보존해 주세요.
브루나이.
보존해 주세요.
이게 브루나이에서 오고 에디오피아, 터키 무슨 뭐 다.
아,
어제는
아까 보니까 굉장히 예쁜 그림도 다 근대 모습으로 보존 희망.
네. 네네네네. 다. 네.
첫상화차, 을지다방. 아이고 참.
그래서 저희가 고집 부려서 우리가 살기 위해서 이걸 이렇게 냅두자는 게 아니고 여기서 정말 비싼 일 할 수 있고 아파트 짓고 건물 짓는 것보다 더 돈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갖고 있는 그런 관광적인 어떤 그런 가능성이나 산업적인 가능성이 정말 높은데 그쪽에 관심을 안 가지시는 거예요.
음.
외국에서는 이미 더 선진화되고 더 발달한 많은 도시들이 이미 그렇게 하고 있고 그쪽은 다시 되살리려고 이제 와서 허겁지겁 하고 있는데 우리는 운이 좋게 지금 이걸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거기보다 더 앞서갈 수 있어요.
예, 사실은 여기 유명한 대학교 대학원생들이 실험 장비를 만들 때 샘플 만들 때 여기로 오는 게 최고. 여기밖에 다른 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할. 그러니까 샘플 만들 때 여기로 다 오는데
진짜로 시화공단이나 남동 공단, 반월공단 이런 데서 못하는 거 여기서 다 해요.
네.
제가
그거
세상에.
말씀
제일 거래처 우수한 데가 각 기업 연구소, 대학교 연구소, 병원 이런 데서 다 와요.
원스톱으로 가능하니까.
왜? 딴 데서는 삼성에서 시험관 하나 안 만들어줘요. 여기는 시험관보다 더 미세한 것도 다 해줘. 그 즉석에서 다 해줘.
거기 가까운 데서 다 만들어지는.
세상에.
졸업작품이죠. 대학생들 졸업작품도 여기서 다 만드는데 사실 저희 조카도 그랬어요.
네네, 네.
저희 조카도
이 동네. 예.
아, 예.
성균관대 기계공학과를 나왔는데 그 졸업작품을 거기 교수님들이 내준대요. 다른 데서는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와서 한 군데서 그걸 다 했어요.
음. 아, 가게.
예, 그러니까 과에서 1위
예.
그런데.
했잖아요.
산업적
근데 이제
여기 예,
가치가 엄청.
만약에 뭐 대량 생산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베트남, 뭐 몽골이 더 나아요.
여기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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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모든 제품은 시제품이라는 게 있고 연구하는 단계가 있고요.
네.
요즘 크라우드 펀딩이라 그래서 이제 제품을 대량 생산을 하기 전에 이미 가 생산한 다음에 이제 선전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이 동네는 젊은 청년들이 전 세계를 대상으로 그런 사업을 할 수 있는 제조업의 꿈을 키울 수 있고, 여기서 외국에다가 연락하면서 만들면 막 한 1년 걸릴 거 여기서 일주일이면 만들어요.
맞아요.
그래서 만들어서 사진 찍고 동작되는 거에서 광고에서 돈 펀딩 받아서 나중에는 그때는 중국 가도 되고 베트남 가도 돼요.
아파트 수천억 가치가 더 있을 수.
그럼요.
일단,
그러니까 이거를 더 세련되게 보셔야 되는데, 저는 그래서 이 동네를 문화재로 보는 거는 좀 반대예요. 여기는 첨단으로 봐도 전혀 문제
네, 맞아요.
이거를
없거든요.
그렇죠.
결정하는 여기 있는 분들은 이걸 결정하는 정치인들을 되게 무식하게 보죠.
그러니까 여기는 산업 생태계가 공존을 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얘기를 나누시고 저기 을지 오비베어를 가는데 잠깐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을지 오비베어도 백년가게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백년가게로 지정해주고 서울시 문화유산으로 지정을 해준답니다. 그런데 거기 노가리 골목을 만들었는데 만선이라는 호프 하나가 그 거리를 다 먹었어요.
어떡해.
예, 그리고 이 집만 쫓아내면 다 이제 만선거리가 되는 거예요.
아, 예, 예.
여기가 이제 을지면옥이고요.
가실까요?
문 닫아.
뒤로 들어갔는데 문을 닫았고요.
아,
네, 저기 녹색 간판 보이시죠? 여기가 양미옥이라고 대창집인데 여기가 김대중 대통령하고 예, 녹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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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아, 저기요. 저기 녹색에 노란색 저희 글씨로 써져 있는데 저 양미옥 좋아합니다. 좀 맛있어요.
예, 저기 많이 다니죠. 오셨나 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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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곱창 좋아해요.
예, 예, 예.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저희는 이제 저기 신흥세진이라고 써진 거죠.
절로 갈까요?
예.
아, 예.
저희 매장이 저거고요.
횡단보도로 건너면.
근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 자체가 홍콩의 뒷골목처럼 골목거리처럼 그냥 있는 그대로 놔줘주면 알아서 잘 하실 수 있잖아요.
예. 아, 그럼요. 예.
이렇게 다 칠해 놓으신 거는 이분들이 하신 건가요?
이제 요 셔터 갤러리라고 그래가지고 이 셔터 하는 분들이 다 봉사로 이제 해주시는 것 같아요.
야, 아, 세상에.
예.
세상에, 보세요.
예, 예.
아, 여기가 그 오비베어군요.
네, 맞습니다.
아니, 여기 섬처럼 여기 하나만 남았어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다 보세요. 다 만선.
저 오면서 깜짝 놀랐어요.
예.
여기도 앞쪽도.
아니, 만선도 그렇고 이런 데를 보존해줘야지.
그러니까요.
아, 세상에.
41년 그대로 들어오세요.
네. 아, 예, 예.
안에 놀아요.
들어와도 될까요? 저희.
예, 들어오세요.
네네네.
들어오세요. 요 좁은 데서 41년째 이러고 있는데
세상에.
앉으세요 좀.
아, 예, 예, 예.
이게 41년 된 그 모습 그대로예요. 이게
세상에.
이 집이 원조입니다.
세상에.
41년 됐거든요.
예.
그때는 1980년에 아버지가 오픈하셨는데 그 아버지가 지금 95인데 살아계세요.
지금 연세가 95인데 계셔요.
예.
세상에.
그래서 이거를 제가 목숨 걸고 지켜야 되는 이유가 하나 더 있는 거죠. 아버지가 아직 계시고 80년대에는 그 생매장 저관리라는 말이 없었을 때 아버지가 이걸 시작하셔서 되게 고생하셨거든요.
예. 예.
여기서 2년 5개월 동안 먹고 주무셨어요. 스티로폼 하나 깔고.
어르신이 뭐냐면 참 독특한 철학을 가지신 게 돈을 벌자가 아니라 9시 되면은 술을 안 팔아요.
10시에.
그때까지 주문한 술을 10시까지 마시고 집에서 가정에 가서 이런 식으로 항상 철학을 갖고 했는데 이제 지금 와서는 막 24시간 뭐 하는 식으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는데 여기 원래 사장님은 철학이 그런 철학을 갖고 여기 청계천에 같이 한 식구로 그래서 여기서는 술 먹고 꼬장 부리는 사람도 없고 그 시간 이후에는 당연히 술을 더 마시면 안 되는 거로 알고 그렇게 경영을 하시고 또 2대째 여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진짜 어르신 대단하시네요.
네, 제가 나와서 보니까 대단한 거예요, 아버지가.
그러니까 이 만선 이름도 다 어르신이 지어주시고 서로 잘 살라고 이렇게
예.
예.
거예요.
이 사람은 지금 거대 자본이 들어온 거예요. 세력하고 권력하고 돈하고 같이 들어와서 이 골목을 싹 이렇게 싹쓸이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나머지 분들이 다 이게 팔리신 거죠. 그러니까 다 사서 입도 선배처럼
그렇죠.
아니, 그런 게 아니라
프리젠테이션 비슷하게 과거에 임대료 한 달에 100만 원 내는 걸 내가 300만 원 줄게 내보내.
네.
다 이렇게 해서 다 내보낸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희 요 건물에도 요 앞에 세 개가 뭐 타일 가게, 뭐
공구 가게 뭐 이런
공구 가게 이런 세 개를 다 내보내고 하나가 생긴 거고요. 그 건너편에도 세 개, 그러니까 만선이 하나 들어오려면 세 개나 네 개의 가게가 나가야 돼요. 몇 평짜리 가게가 뭐 6평, 5평, 3평 하는 가게가 나가야지 하나가 들어오는데 말씀처럼 100만 원이었는데 내가 200 줄게, 300 줄게 하고 건물주 꼬시니까 나가라고. 그렇게 돼서 한 거예요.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건물주를 설득해서 결국 여기 이 세입자분들 힘없는 분들 다 나가라고 하고
네.
네.
그 건물은 그냥 호프집에서 다 높은 돌 얹어가지고
네네. 그리고 그렇게 건물주 입장에서는 2배, 3배 임대를 주겠다니까 그러죠. 저희 집도 지금 명도소송에서 강제집행을 3번째 당했어요.
여기는 상생을 할 곳이지 독식할 곳이 아니에요. 그리고 중구청에서 여기 노가리 골목으로 이렇게 해준다 그랬는데 만선을 위한 노가리 골목에는 의미가 없는 거죠. 같이 살아야지.
3월 10일 날 만선이 강제집행을 돈을 비용을 내서 100명이 왔어요. 이 조그만 가게를 드러내겠다고 100명이 왔는데 이 동네 분들이 오셔서 저희를 지켜주셨어요.
온몸으로 막았어요.
온몸으로. 그래서 MBC PD수첩에서 4월 20날 저희 집 이야기를 다뤄주셨어요.
세상에.
네, 그래서 너무 적나라하게 만선이 거기 내가 먹을 거라고, 장사 내가 거기 할 거라고, 강제집행? 강제집행? 내가 돈 댔다고.
여기가 서울시에서 지정한 100년 미래유산이거든요.
네네.
서울시에서 지정한. 그래서 지금 서울시에서도 신경을 써주면 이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서울시의 100년 미래유산으로 해놨다고요?
예.
서울 미래유산.
1호에 1호 여기가.
서울 미래유산.
네, 저희 집 현판이 이게 원본이에요. 서울 미래유산. 근데 이거 걷어가셔야죠. 개인, 한 사람 개인을 위해서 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실장님.
막아주셨잖아.
제가 지금 여기 을지로 상가에 왔다가 너무 딱한 사연을 접해서 일단 그 말씀을 조금 올리고 제가 나중에라도 한번 시장님한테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요. 제가 을지로 상가에 을지 오비베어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근처에 상당히 이제 중구청까지도 제대로 해주지 못해서 재벌과 같은 그 술집, 그러니까 그 만선 호프라는 데가 이 구역을 다 맞습니다.
어떤 상인. 네.
거기 그 동네입니다.
네.
그래서 만선 호프에서 이제 여기 모든 골목과 모든 동네를 다 점령을 한 후에 오로지 하나 남아있는 가업으로 잇고 있는 50년, 40년 넘은 서울 미래유산으로 여기가 지정이 되는데 을지 오비베어까지, 그러니까 이 전통과 모든 거를 다 휩쓸어 가고 있는 거예요. 한 이제 그 호프집이요. 근데 이게 굉장히 복잡한 문제인데 나중에라도 혹시 여기 그 서울 미래유산으로 지정된 곳이라 이 전통을 보호한다는 측면에서 한번 나중에 제가 전화를 한번 다시 드리고 이 부분을 상의할 분이 있으면 저하고 한번 연결해 주시면 제가 그분한테 사정을 설명드리고 필요하면 여기 계신 분들이 가서 한번 저기 사정을 한번 설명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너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이라 제가 너무 마음이 안 좋아가지고요. <laughs> 감사해요, 실장님. 제가 지금 여기 득표 활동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laughs> 예, 제가 지금 어딜 가야 되는데 여기 분들이 너무 마음이 안 좋아서 제가 여기 그냥 앞에 멈춰 섰거든요. 제가 여기 계신 분들이 잠깐 설명이라도 드릴 수 있게 그 기회만 한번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예. <laughs>
의원님 고맙습니다.
그래서 아니에요. 이제 시작인걸요. 제가 힘은 없지만, 네.
아, 왜요? 의원님 힘 좋으시죠?
아니, 그러니까 제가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뻑뻑 저기 되셔가지고 지금 쪽꼭 되셔가지고 어떻게 도와드릴 일이 없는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이, 웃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예.
그럼요.
계란으로 바위치기를 하지만 바위를 뚫으려고요.
아니요. 의원님, 저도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바위를 제가 계란으로 치고 있다고 해요.
<laughs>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데 그게 스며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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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뭔가 되겠죠.
계란이 안 깨지고 있잖아. 예.
그래서 의원님 꼭 되셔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20대, 30대가 살만한데 아, 저 양반이 계시면 그래도 뭔가 달라지겠지 하는 그런 걸 지금.
맞아요. 감사합니다. 예. 저 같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그 힘이 있는 분들하고 연결하는 거.
그러니까요. 연결.
예. 그냥 가교 역할하는 거.
예. 예. 그래서 억울한 사정이라도 한번 얘기를 하면 글쎄 잘 먹고 잘 살자가 아니라 언니, 정직하게 살아서 뭐 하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예, 예. 아,
아버지 너무 정직하게 사셔서 이렇게 됐잖아요. 안 그래요, 언니?
내가 다 알지.
어떤 얘기까지 했냐면 예를 들어서 그 서울시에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오비 생맥주 오비 대여에서도 투자를 하고 서로가 투자를 해서 이 건물을 매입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서 나는 수익금을 갖고 운영을 하고 서울시에다 또 지분도 나눠주고 이렇게 해서 여기를 활성화시키는 쪽으로 가면 좋은데
그게 오비에서 줍니까 계속? 오비에서 이 맥주 사오는 거는 이제 공급이 되는 거예요.
네, 오비에서 맥주를 사오는데 오비가 여기가 1호점이에요. 생맥주. 그러니까 걔네들도 돈을 낼 의사가 있어요. 얼마든 얼마든. 그런 사람들이 각자각자에서 돈을 모으고 대신 큰 돈은 서울시에서 내는 거죠. 서울시에서 내서 이거를 서울 미래유산을 보존하겠다라는 취지에서 이 건물을 매입을 해서 운영을 해도 괜찮은 방법이거든요. 그리고 이 정부가 중소벤처기업부가 가장 문제가 뭐냐면요.
한 번도 안 왔어요.
홍 무슨 장관이죠? 아니 홍종학 장관이 자기 그거를 내세우려고 백년가게 프레임을 갖고 백년가게라는 간판을 붙여주기 시작했어요.
홍종환.
근데 문제는 뭐냐면 간판만 붙여주고 아무것도 해주는 게 없어요.
다음 일정 때문에 저희가 가게 됐지만 아까 제가 전화 드렸던 분한테 요청을 해서 중간에 저 서울시하고 이것이 중재든 아니면 그분이 좀 이야기를 좀 들을 수 있게 제가 다리를 좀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어떤 분들이 듣는다 하더라도 이거는 상식의 문제이기 때문에 또 약한 분들을 더 이렇게 약하게 만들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그거는 다시 연락을 드리고 제가 오늘 온 게 의미가 있을 수 있게 제가 노력을 할게요.
맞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시작. 아니, 예,
절을 해야지.
아니, 시작이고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냥 전 노력을 한다는 거죠.
아니, 예, 그래도 그 얼마나 그게
예.
그래도
큰 성과예요, 그치?
아니 그냥 오셔서
그럼 여기까지 오셔서.
아니, 저희 같은
말씀을 들어주는 것도
사람이 그런 거 하라고 세비 받고 살죠. 안 그러면 세비 반납해야지. 뭐하러 세비요?
아유,
명함 좀 하나 주세요.
예, 참.
저 명함. 아까도 내가 저희 가게하고 저 을지면도 좀 어떻게 좀 해주면 어쩔까 명함 하나
아유,
저도 하나 아까 안 주셔가지고.
아니, 어휴, 감사합니다.
저 명함 주십시오. 제가 모든 자료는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예.